오늘 특별히 시편 이십사 편 일 절로 이 절 말씀을 다 여호와의 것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한사랑의 성도님들 어떻게 한 주간 건강하게 잘 지내셨습니까? 네, 오늘 말씀 살펴볼 텐데 우리 피피티 한번 띄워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시편이 특별히 시편 이십사 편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 시편 말씀이 어, 가끔 가다 보면 학자들에게는 굉장히 조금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시편 말씀을 연구하다 보면 이 시편 말씀을 묵상할 때 조금 제약되는 사항이 있기 때문입니다. 학자들도 마찬가지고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혹시 어떤 것들이 시편을 연구할 때 어려움이 되는지 아시는 분 있습니까? 네, 아직 피피티가 안 나왔는데 조만간 나올 겁니다. 시편 말씀을 연구할 때 어떤 것들이 혹시 어려움이 되는지 아시는 분 있습니까? 네, 시편은 특별히 어떤 부분에서 우리에게 어려움이 될 수 있느냐? 시편 말씀 가운데는 배경 정보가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피피티가 나올 때까지 저희 뭐 성경이 있으니까 성경을 보면서 직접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시편 저희가 이십사 편인데 이십일 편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시편 이십일 편. 어, 시편 이십일 편을 보시면, 음, 시작할 때 위에 보통 성경책에 뭐 파란 글자로 기록되어 있는 단어가 있는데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요런 표현을 시, 시편에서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시편에서 예, 표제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시편 표제어라고 하는 것이 그 시에서 시의 내용을 조금 설명해주는 표제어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일 편을 볼 때 아, 이것이 다윗의 시구나. 그리고 이 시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인도자를 따라서 함께 부르는 거구나. 이 정도를 저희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시편 가운데 보면은 모든 시가 다 표제어가 있을까요? 아닙니다. 시편 중에는 표제어가 없는 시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읽은 시가 몇 편이었죠? 시편? 네, 이십사 편. 시편 이십사 편의 내용을 보면은 이십사 편에는 표제어가 아주 짧게 기록됩니다. 뭐라고 기록됩니까? 다윗의 시, 요거 하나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게 다윗이 어떤 상황에 쓴 시인지를 저희가 알지 못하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잠시 시간을 조금 드릴 텐데 여러분 한번 시편 이십사 편의 일 절부터 뭐 길어봤자 십 절밖에 안 되는 짧은 구절이니까 직접 눈으로 한번 읽어보시는 겁니다. 성경을 보시고 시편 이십사 편부터 십 절까지 보시면서 다윗이 지금 어떤 상황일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각자 성경책을 한번 펼쳐보시고 우리 이십사 편을 잠깐 읽을 시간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잘 눈에 들어오시고 머리에 들어오십니까? 보통 저희가 설교를 들을 때 아유 뭐 앞에서 다 알아서 해주겠지 생각하고 저희가 머릿속으로 생각하기 싫어하는 분들이 가끔 계신데 직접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 학교 우리 선생님들은 아까 저랑 같이 이제 워크샵을 했기 때문에 배경 상황을 알고 있긴 한데, 우리 혹시 주일학교, 교회 학교 친구들 중에서 이게 지금 어떤 상황에 쓴 시인지 아는 분들 있습니까? 네, 어, 저기 지우 손을 들었습니다. <laughs> 어떤 상황일까요? 네. 네. 어, 좋습니다. 좀 정답에 맞았다고 좀 벨도 울리지 않습니까? <laughs> 네. 다윗이 지금 언약궤를 옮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디서 어디로 옮기는 상황일까요? 혹시 조금 더 아시는 분? 교회학교 친구들 중에서 도전할 친구? 네. 있습니까? 어디서 <laughs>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는 친구들이 있는데 어디서 어디로 옮기냐면 지금 오벳 에돔에서부터, 오벳 에돔의 집에서부터 다윗성으로 옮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언약궤가 성으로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란 겁니다. 어, 근데 시편 이십사 편을 보면서 그걸 못 느꼈는데 어떤 부분을 통해서 혹시 그 부분을 알 수 있을까요? 학자들은 이걸 그렇게 분명히 추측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특별히 칠 절, 팔 절 부분입니다. 칠 절, 팔 절에 뭐라고 기록됩니까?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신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문이 열려라, 들어갈 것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간다. 이게 바로 여호와의 궤가 이제 성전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우리를 향해서 말하는 거라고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네, 이 내용을 살펴볼 때 이 시가 가진 가장 중요한 의미는 여호와의 궤가 성전에 들어가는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저희가 읽었던 일 절, 이 절의 내용은 이거랑은 조금 거리가 멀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저희 일 절, 이 절 부분 아까 읽긴 했는데 한번 제가 볼 테니까 일 절, 이 절에서 다윗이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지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땅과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뭐라고요? 여호와의 것이로다. 지금 성전 안으로 여호와의 궤를 가지고 들어가는 상황인데 다윗이 부르는 노래를 보니까 온 세상, 온 만물이 다 여호와 것입니다. 이렇게 지금 찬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약간은 괴리감이 느껴져야 정상입니다. 왜 성전에 궤를 가지고 들어가는데 이런 얘기를 하고 있을까? 그리고 다윗은 정말로 진짜로 모든 것이 다 하나님 것이라고 고백하는 게 맞을까? 이런 생각이 우리 가운데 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럼 다윗은 과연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하게 됐는지 우리가 배경 상황을 조금 살펴보면서 내용을 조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다 여호와의 것이라는 제목으로 살펴보고자 할 때 내용 일 절, 이 절을 이해하기 위해서 뒤에 삼 절, 사 절도 조금 살펴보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삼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시작!
아멘. 지금 다윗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여호와 하나님의 뛰어나심을 분명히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감히 누가 감히 여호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느냐? 누가 감히 하나님 앞에서 어떤 거룩한 장소에 올라갈 수 있느냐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질문을 보통 무슨 법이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이런 거 우리 청소년들 좀 배울 것 같은데 오, 육 학년 청소년들 반대되는 질문에서 이게 아니라고 말하는 거, 이거 무슨 법이라고 하죠? 반어법이라고 보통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거룩한 곳에 설 자가 있다 없다? 다윗이 볼 때는 없다는 겁니다. 누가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이 있느냐? 그런 사람은 세상에서 찾기 어렵다. 그런 사람은 만날 수 없다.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혹시 그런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런 사람이 갖춰야 할 조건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사 절에 설명합니다. 그런 사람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않는 자, 그런 자가 있다면 그런 자는 그래 여호와 앞에 설 수 있을 것이다 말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을 도저히 찾기가 어렵긴 하지만 만약 누군가 하나님 앞에 선다면 그 사람이 꼭 해야 하는 것이 있는데 첫째 것이 뭐냐면 뭐가 깨끗해야 된다고 합니까? 네, 손이 깨끗해야 한다고 합니다. 손이 깨끗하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아침 저녁으로 손을 열심히 씻어서 막 손이 깨끗한 걸까요? 제가 주중에 한 그 식당을 갔는데 식당 사장님께서 아마 사장님과 딸이 같이 영업하는 기업체인 것 같은데 딸이 또 손을 씻으니까 왜 또 손을 씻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마 김밥 하나 싸고 씻고 하나 싸고 씻고 하니까 뭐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손이 깨끗하다는 게 정말 손이 깨끗하다는 그런 의미일까요? 그런 의미가 아니겠죠. 손을 깨끗하다는 의미는 그러면 어떤 의미를 말하고 있는 걸까요? 그 사람의 행실이 아주 깨끗하다. 그 사람의 말이, 말이 온전하다. 그 사람의 생각들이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이처럼 손이 깨끗한 사람이 우리 가운데 있는지 혹시 생각해 본 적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과연 손이 깨끗하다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일까요? 이 그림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인지 여러분 아시지요? 제가 이 이미지를 띄워준 건 어떤 장면을 상상하는지를 생각해 보시면서 말씀을 들으시면 좋습니다. 간음하다 잡힌 여인이 붙잡혀 왔을 때 예수님께서 땅에 무언가를 그적거리다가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돌에 쳐 죽여야 된다고 말하는데 예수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수님 뭐라고 말하시죠? 죄 없는 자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누가 돌로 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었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솔직하게 한번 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가운데 나는 죄가 하나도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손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나는 죄가 하나도 없다. 정말 난 깨끗한 것 같다.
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왜냐하면 제가 예전에 청소년부 설교를 하는데 죄가 난 하나도 없는 것 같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했더니 한 명이 탁 드는 겁니다. <laughs> 여학생 한 명이 탁 들더니 어, 저, 어 정말 죄가 없어 그랬더니 네, 전 죄가 하나도 없습니다. 너무 태연하게. 그래서 태어나서 지금까지 하나도 죄를 짓지 않았어? 물어봤더니 네, 저는 죄를 하나도 짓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과연 정말로 <laughs> 그 학생이 그랬을까? 그리고 정말 그런 사람이 이 땅에 존재할까? 아, 저는 참 그러기 어렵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지금 어, 눈에 보이는 건물 교회 안에 와 있지만 실제로는 저희는 죄투성이거든요. 죄로부터 자유한 사람은 이 땅 가운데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저도 여러분도 사실 죄의 영향력 가운데 늘 살아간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손이 깨끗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솔직히 우리 가운데는 있지 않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수시로 허탄한 데 마음을 두고 우리 생각을 다른 데 빼앗기기 때문입니다. 그런 존재가 우리입니다. 위급한 상황이 되면 거짓말이 튀어나오는 것이 우리들의 내면에 붙어있던 죄의 쓴뿌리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말한 겁니다. 누가 과연 손이 깨끗해서 거룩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느냐. 삼 절에 말했던 겁니다. 근데 그건요, 다윗이 사실 했던 얘기가 아니에요. 다윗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했던 얘기입니다. 이 얘기를 알기 위해서는 조금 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 지금 다윗 성까지 여호와의 궤가 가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어디서 가고 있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어요? 네, 어, 기억력이 굉장히 좋으십니다. 오베데돔의 집에서부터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오베데돔의 집 전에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어디 있었을까요? 그게 여호와의 궤가 원래는 오베데돔의 집에 가려고 갔던 게 아니지 않습니까? 중간에 가려다가 실패하고 거기 들어갔지 않습니까? 그 전에 그럼 어디 있었습니까? 네, 아시는 분이 지금 막 얘기, 막 조금씩 얘기합니다. 뭐, 어, 지우가 지금 아는 눈빛인데 <laughs> 아까도 말하고 싶은 건 벧세메스라는 곳에 있었죠. 그 전에는 그럼 어디 있었을까요? 벧세메스 전에는 블레셋 땅에 있었습니다. 블레셋 땅에 여호와가 있다고 갑자기 막 눈을 동그랗게 뜨는 분이 계신데 거기 있었습니다. 그럼 그 전에 어디 있었습니까? 실로에 있기도 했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저희가 알기로는 여호와의 궤를 빼앗겼기 때문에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에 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실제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호와의 궤가, 하나님의 궤가 빼앗길 만한 궤입니까? 하나님의 궤는 빼앗길 만한 궤가 아닙니다. 그게 정말 하나님의 궤라면 하나님께서 보내신 겁니다. 즉 블레셋을 향해서, 벧세메스를 향해서, 오벳에돔을 향해서 여호와의 궤가 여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여러분 상상하셔야 됩니다. 그럼 그곳 가서 지금 한 것이 무엇이냐? 물론 뭐 마지막 이제 사사여 대기 사무엘 전에 엘리와 그 아들이 죽고 나서 빼앗긴 상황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은 원망 가운데 슬픔 가운데 막 분노 가운데 있었던 그 상황에 여호와의 궤는 뭐라고 있었어요?
블레셋 지역에 가서 막 다곤 신상 무너뜨리고 머리 막 잘라버리고 막 엄청난 일을 그곳에서 벌이고 있지 않습니까? 블레셋 사람들 보이지도 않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보이지 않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막 전염병이 생기고 죽어나가는 일들이 블레셋 지역에 있었다는 겁니다. 왜? 여호와의 궤가 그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서 블레셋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아, 도저히 여호와께는 우리가 함께 있을 수 없겠다. 다시 이스라엘 백성에게 돌려보내야겠다 해서 돌려보낸 곳, 그곳이 어디입니까? 벧세메스를 향해 간 겁니다. 소 두 마리, 젖을 막 뗀 송, 자기 송아지가 있는데 그 소 두 마리에 새 수레에 싣고 이스라엘 땅을 향해서 가, 가나 못 가나 보자 했더니 그 소가 곧바로 벧세메스를 향해 갔다는 것 아는 분들 많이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것 도착했을 때 근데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 사람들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기뻐한 것까지는 참 좋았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한 일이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보고, 이로 인하여서 성경은 몇 명이 죽었다고 합니까? 오만 칠십 명. 칠십 명만 해도 엄청난 인원입니다. 뭐 이게 성경이 어디까지가 막 필사본이고 아닌지 확실히 확인되지 않아서 칠십 명인지 오만 칠십 명인지 뭐 확실히 구분되지 않는다라고 하지만 어마어마한 사람이 죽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에 지금 어제 오늘 바람 엄청나게 불지 않습니까? 막 지나가다 막 간판이 떨어져서 사람이 죽기도 하고 교통사고가 나기도 하는데 순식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궤가 들어왔는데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죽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육 장 이십 절 시작. 아멘. 지금 뭐라고 말하는 거냐면 거룩한 하나님 앞에 과연 누가 설 수 있겠느냐? 그 하나님 앞에는 아무도 설 수 없겠다. 이렇게 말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벧세메스 지역을 향해서 이제 언약, 언약궤를 가질러, 여호와의 궤를 가질러 다윗과 그의 많은 사람들이 함께 가는 모습을 상상하셔야 됩니다. 다윗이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겠습니까? 여호와의 궤를 가지고 오기 위해서는 아, 거룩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그 궤에 근접할 수 없겠구나. 아, 거룩하지 않은 사람은 이 하나님 근처에 갈 수 없으니까 내가 최선을 다해야겠다. 군대를 얼마나 모았는지 아십니까? 자기 백성, 자기 군대 모든 사람을 다 이제 막 갓 왕이 됐는데 삼만 명이나 되는 군대를 모읍니다. 그리고 새 수레에다가 아주 잘 나가는 제사장 가문에서 대표적인 두 아들을 대동합니다. 누구랑 누군지 아십니까? 웃사와 아히오까지 대동합니다. 정말로 최고의 엘리트 제사장까지 해서 내가 이 정도 됐으면 이제 하나님 앞에 충분히 갈 수 있겠다 생각해서 벧세메스를 향해서 갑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새 수레에다가 싣고 두 제사장 오만 명의 군대를 대동해서 이제 다윗성을 향해 가려고 하는 그런 상황인데, 여러분 이 결과 아시죠? 결과 어떻게 됩니까?
죽습니다. 누가 죽죠? 웃사가 그 자리에서 죽고 맙니다. 무슨 일이 있었나요? 여호와의 언약궤를 만졌다는 이유로. 소가 이제 뜀으로 언약궤가 떨어질까봐 잡은, 그게 뭐 나쁜 뜻입니까? 전혀 그렇지 않은데 만지자마자 그 자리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죽였다는 겁니다. 얼마나 슬프면 지금 벨소리가 같이 울리지 않습니까? 말도 안 되는 일 아닙니까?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속이 얼마나 상했을까요? 얼마나 침통했을까요? 얼마나 슬펐을까요? 다윗이요, 하나님 앞에 어떤 기도했을 것 같습니까? 자기가 데리고 갔던 제사장이 죽었어요. 왕이 됐는데 제사장, 정말 거룩한 제사장인 사람을 데리고 갔는데 그걸 죽이고 지금 돌아와야 되는 상황이에요. 오만 명의 군대가 다 보고 있는데 내가 왕인데 왕이 갔는데 지금 옮기지도 못하고 오베데돔의 집에 그냥 놔두고 온 상태입니다. 이렇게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거룩한 하나님, 제가 정말 최선을 다해보려고 했거든요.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제 손이 아직도 깨끗하지 않다는 겁니까? 열심히 노력했는데 거룩한 제사장까지 죽이시다니요. 제가 아니라 대체 저더러 어쩌란 말입니까? 다윗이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사무엘하 육 장 구 절에 보면 다윗이 그때 이렇게 고백합니다. 육 장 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그렇습니다. 다윗은요, 자신이 아무리 노력해도 내가 노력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궤가 움직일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궤가 과연 내가 뭘 한다고 해서 움직일 수 있을까? 아무것도 난 할 수 있는 게 없구나. 왜냐하면 이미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미가서에, 미가서 보면 미가서 선지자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기름으로 제물을 드리면 그것을 기뻐하신다고 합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다고 말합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하고 애쓴다고 해서 그걸로 하나님이 받아주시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 구절은 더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내 허물을 위해서 내 맏아들을, 내 애를 제사로 바치면 하나님 받아주실까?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 내 자식 새끼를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이 받아주실까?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가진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가 없다는 것을 미가 선지자가 말하는 겁니다. 시편에 뭐라고 합니까? 오늘 본문 이십사 편 삼 절 가운데 그래서 이렇게 다윗이 고백하는 겁니다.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다윗은 아무리 많은 군대를 동원해도, 정말 뛰어난 제사장 가문을 사용해도, 그 어떤 것을 가지고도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 거룩하심에 닿을 수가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고백을 한 겁니다. 내가 가진 그 어떤 것도 다 사실 내 것도 아니었고 하나님 것이었다.
시편 이십사 편 일 절 이 절이 바로 그 내용의 고백입니다. 우리 글자가 잘 안 보이긴 하지만 같이 한번 일 절 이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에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심이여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아멘. 다윗은요, 내가 준비했지만 그거 내 거 아니었구나, 이 사실을 깨닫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있지만 내가 노력하는 이 노력도 내게 아니구나, 이 사실을 깨닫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 세상 만물이 다 하나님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이 고백을 일 절, 이 절에 지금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다윗이 그래서 이제 다시 오벳 에돔의 집에 가서 여호와의 궤를 가져올 때는 어떻게 가져왔는지 여러분 혹시 기억나십니까? 여호와의 궤를 다시 옮기려고 갈 때는 이제는 정말로 온 세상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에 걸맞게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정말 하나도, 무엇 하나도 내게 아니었고 다 하나님 것입니다라는 고백을 가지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경배하러 나간다는 겁니다. 사무엘하 육 장을 보면 다윗은 율법에 기록된 대로 이제는 여호와의 언약궤를 수레가 아니다, 제사장의 어깨에 직접 매게 합니다. 여러분, 수레에 가져가면 얼마나 편합니까? 앞에서 마, 많이 소가 끌고 가고 마차가 끌고 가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직접 어깨에 매게, 메고 가게 합니다. 그리고 제사를 드리는데 어떻게 드렸는지 아십니까? 몇 걸음마다 제사를 드렸는지 아십니까? 여섯 걸음마다 살찐 송아지, 소를 가지고 제사를 드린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멈춰! 제사를 드린 겁니다. 소를 잡고 각을 뜨고 내장을 빼고 번제로 하나님 앞에 드리고 또 하나, 둘, 셋, 넷, 이걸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여섯 걸음마다 소를 드리고 송아지를 드리고 찬양을 드리고 온갖 모든 이스라엘의 좋은 것은 다 하나님께 드릴 각오로 지금 나아가는 게 지금 다윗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때 얼마나 많은 비용이 들었을 것 같습니까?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노력이 들어갔을까요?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렸을까요? 언약궤를 메고 있는데 어깨가 끊어져라 했을 텐데 다윗한테 근데 그것이 아까웠겠습니까? 아니요. 하나도 아깝지 않았습니다. 다윗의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그 당시에 뭘 하고 있었나요? 다윗은 베 에봇을 입고요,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춤을 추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중에 다윗이 누구일 것 같습니까? 제가 동그라미 쳐놨습니다. 막 이렇게 이렇게 춤을 춥니다. 앞에 뭐 설교자 뭐 하는 거야 뭐 지금 뭐 이러고 있는데, 여러분, 다윗이 이게 부끄러웠을까요? 하나도 안 부끄러웠어요. 왜냐면요, 온 세상 만물이 다 누구 거니까? 다 하나님 거니까. 하나님 거 하나님께 드리고 나는 누구 겁니까? 나도 하나님 거 아닙니까? 내 몸, 내 손가락, 내 발가락, 내 옷은 누구 거예요? 다 하나님 거잖아요. 하나님께 얼씨구나 드리는 거예요. 너무 좋다, 즐겁다 드리는 거예요.
비록 그 아내 미갈이 자신을 업신여긴다 할지라도 다윗은요, 그냥 온몸의 힘을 다해서 주님께 춤을 춘 거예요. 여러분, 고상한 여인이 볼 때 업신여길 만한 이미지도 제가 하나 찾아봤어요. 다윗이 어떻게 춤을 췄을까? 네. 뻘거벗은 듯이 베옷만 살짝 걸치고 거룩하신 하나님, 정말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 그분께 내가 나아갈 수만 있다면, 내가 드릴 수만 있다면, 우리 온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내가 모실 수만 있다면 내가 무엇이든 못할까? 살찐 제물 하나도 아깝지 않아요. 나의 목숨조차도 아깝지 않은 그런 마음으로 다윗이 나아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속이 훤히 비치는 베옷을 입고 온 힘을 다해 추면서도 부끄러움이 하나도 없이 하나님께 드리려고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이 왜 그랬을까요? 다윗이 왜 그랬을까요? 다윗은 정말로 알았기 때문입니다. 정말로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정말로 봤기 때문입니다. 온 세상 만물이 머리가 아니라 내 삶으로 느껴진 겁니다. 아, 이거 정말 하나님 거구나. 내가 살아있는 게 정말 하나님 때문이구나. 내 시간이 하나님 것이구나. 내 생명도 정말 주님 것이구나. 이 교회가 주님 것이구나. 분명히 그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다윗이 들어가면서 찬양하는 겁니다. 야, 문들아 다 머리를 들어라. 영광의 왕이 지금 들어가고 계신다. 영광의 왕이 지금 이 자리에 임재하고 계신다. 너희들 지금 뭐 하고 있느냐? 영광의 왕을 맞이해야 되지 않느냐? 춤을 추면서 제사를 드리면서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바치면서 다윗이 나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정말로 주인 되신 하나님을 깨달았기 때문에 말입니다. 여러분, 그런 다윗의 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일 절, 이 절 읽어볼 수 있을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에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아멘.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저 자신에게 몇 가지 질문을 드려보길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입고 있는 옷은 누구의 옷입니까? 여기서 갑자기 제 옷인데요 이렇게 말씀하면 참 제가 드릴 말씀은 없긴 합니다만, 우리가 입고 있는 옷은 누구의 옷입니까? 오늘 예배가 끝나면 여러분들 오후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있죠. 오후에 사용할 시간은 누구의 시간입니까? 여러분 잠시 손을 한번 가슴에 이렇게 얹어보실까요? 자기 손을 자, 자기 가슴에 얹어보겠습니다. 옆 사람 말고 내 가슴에 한번 얹어봅시다. 여러분 혹시 심장이 느껴지십니까? 네, 이렇게 나이가 들수록 심장박동이 잘 안 느껴지긴 하는데 그래도 한번 잘 느껴보세요. 네, 심장 느껴지십니까? 심장이 혹시 거기 있나요? 네, 그 심장은 누구 것입니까?
누가 그 심장 뛰게 하고 계십니까? 그분이 멈추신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손을 내려보시겠습니다. 만약 우리가 우리 자신과 우리 생명이 정말 하나님 것이구나 인정한다면 만약 이 땅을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만약 우리가 우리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분명한 세계관이 없다면, 만약 우리가 우리 물질에 대해서, 우리 시간에 대해서, 우리 생명에 대해서 정말로 하나님의 소유권을 모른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는요, 교회는 다니고 있지만 신앙생활이 아니라 종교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종교생활입니다. 그거 마치 보험 들어놓고 나중에 필요할 때 그 보험값 받는 거와 똑같은 겁니다. 내가 하나님 것인 줄 모른다면 말입니다. 그러면요, 세상의 소리가 자꾸 우리를 흔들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이 뭐라고 말할까요? 야, 괜찮아, 괜찮아. 주말엔 좀 더 쉬어야지. 뭘 일찍 일어나려고 그래. 어? 더 자. 괜찮아. 신앙생활, 어이, 적당히 해. 적당히 해. 그만해. 괜찮아. 너 하나님께 물질 드렸잖아. 충분히 드렸잖아. 됐어. 나머지는 네 거야. 네 마음대로 써. 네가 원하는 대로 해. 그 물질 다 네 거야. 야, 시간 너만의 시간을 보내. 충분히 너 노력했잖아, 이제. 적당히 하고 충분히 했잖아. 너 누려, 너 누려. 세상에 자꾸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 소리가 들린다는 이야기입니다. 만약 정말 우리가 우리가 사용하는 시간, 우리가 사용하는 물질, 우리의 생명, 우리의 호흡이 정말 하나님 것을 인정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우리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또 다른 웃사를 주변에 지금 만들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나만 죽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사람을 죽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적당한 기준에서 믿고 적당한 기준에선 빠지고 한쪽 발은 세상에, 한쪽 발은 교회에, 필요할 땐 이쪽에 갔다가 아닐 땐 이렇게 왔다가 그러다 결국 자기뿐만 아니라 다른 생명까지 잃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정말 창조주이신 하나님, 만물의 통치자이신 하나님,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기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은도 금도 너의 모든 생명도 다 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이 있을까요? 아니요. 단 하나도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이 없습니다. 그럼 오늘 우리가 누리고 있는 생명은 누구 건가요? 우리 자식들은 누구 건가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위탁하신 겁니다. 여러분, 위탁이 뭔지 아시죠? 잠깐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내 코에 잠깐 생기를 주셔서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하나님 겁니다. 물질도 마찬가지고요. 시간도 마찬가지고요.
많은 목사님들이 말하죠. 지갑이 회개하지 않으면 그 사람 회개한 거 아니다. 괜한 얘기가 아닙니다. 정말로 내가 모든 것이 하나님 것임을 인정하지 못한다면 나는 사실은 아직까지는 종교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선물이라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모든 만물뿐만 아니라 정말 나의 중심이, 나의 생각이, 나의 감정과 나의 모든 의지까지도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